대한민국은 폴란드와 FA-50 전투기 48대 수출 계약을 체결했으며 폴란드형 성능 계량 버전인 FA-50PL을 2028년까지 인도하기로 합의했지만 미국산 무장 통합 문제와 레이더 문제 등으로 납기가 늦어지는 것 아니냐는 불만이 나왔던 상황이었는데요. 폴란드 국방부는 현재 계약이 정상적으로 이행되고 있다면서 FA-50 납기 지연 가능성을 일축했습니다. FA-50의 장착들 AIM-120 암란미사일과 AIM-9X 슈퍼사이드와인더 미사일의 통합을 위해서는 미국 정부의 승인이 필요했으며, FA-50PL용 미국제 팬텀스트레이크 레이더 또한 현재 개발 중인 모델로 실전 배치가 이뤄지지 않았기 때문에 일정이 늦어지고 있다는 지적이 많았는데요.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는 국산 레이더가 아직 개발되지 않았기 때문에 미국산 레이더를 채택한 것이라는 해명을 내놓았습니다. 한편 폴란드는 FA-50과 별개로 국산 정밀 유도 폭탄인 TGGB도 구매를 검토하는 등 국산 무기에 대한 관심이 많아진 상황인데요. FA-50 납기지연 논란에 대한 폴란드 국방부의 해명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